지난 이십 일 목요일부터 이십칠 일 목요일까지 스리랑카 유치원 교사들을 대상으로 세미나를 진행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술위원회 그림 찬송전의 선교비로 스리랑카 유치원에 필요한 프린터를 전달하였으며 스리랑카에서 사역을 마무리하는 하웅원 선교사님의 고별식에서 담임 목사님의 격려사를 대독하고 함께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 년간 교육 선교로 뿌린 복음의 씨앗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리부와 젊은이 교회에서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며 교회 내외부에 성탄 장식을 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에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성탄 트리 점등식을 진행했습니다. 이 빛이 세상을 따뜻하게 밝히는 복음의 빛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립준비 청년은 아동 양육시설을 나와 누구보다 빨리 어른이 되어야 하는 청년들입니다. 지난 십사 일 사회봉사부는 기아대책본부를 방문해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한 후원금을 전달하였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특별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음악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길을 걸어온 음악도 청년들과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을 지원하는 데 사용됩니다.
독일 에센에서 유학 중인 김하빈입니다. 이번 정동제일교회에서 귀한 후원 받게 되어서 앞으로도 좋은 일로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청년들이 영향력 있는 인물들로 성장하여 또 다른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꿈과 소망을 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공부하고 기도하며 꿈을 향해 전진하는 그런 음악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대림절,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기대하며 자신을 가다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촛불 점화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대림절기와 성탄절기를 맞아 세상에 어렵고 힘겨운 이웃들에게 주님의 밝은 빛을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올 이천이십오 년 성탄헌금은 아동복지실천회 세움재단과 연계하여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수용자 자녀를 돕는 일과 세브란스 어린이병동과 연계하여 수술비 지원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는 일, 그리고 우간다 선교지 차량 구매를 지원하는 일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 유아 및 아동 세례를 안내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 삼 부 예배 시 세례식이 있으며 이를 위한 교육과 문답이 십이월 십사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신청 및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기당회가 십이월 십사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주보를 참고하셔서 모든 교우들께서는 당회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예배당에서 젊은이 교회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찬양 사역자 러빔을 초청하는 이번 전도 집회는 모든 교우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베델 예배당에서 서울 음악교사 코랄과 함께하는 제이십 회 샬롬 음악회가 열립니다. 십이월 어머니 기도회가 십이월 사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인항홀에서 있습니다. 십이월 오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베델 예배당에서 모은교회 한동훈 목사님을 모시고 연합속회 종강 예배를 갖습니다. 연합 남선교회와 연합 여선교회의 정기총회가 십이월 칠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남선교회 총회 장소는 은명홀, 여선교회는 아펜젤로 홀입니다. 그 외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